네, 안녕하세요. 서울시 동작구 사당동 롯데캐슬 골든포레 분양권을 보유 중인데 매도 시기와 향후 전망이 궁금합니다. 라고 하셨습니다. 이렇게 분양권 가진 분들이 저는 참 부러운데요. 갖고 있어도 많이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.
이게 이제 부동산이 워낙 고가다 보니까 계약을 해놓고 가격이 오를 건지 떨어질지 잠이 안 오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.
네. 네. 그렇죠.
예, 저도 물론 부동산 투자해놓고 예, 계약해놓고 한 열흘 동안은 고민을 많이 해요.
네.
예, 잠도 안 올 때도 있고.
<laughs>
예, 마찬가지입니다.
네.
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 사당 롯데캐슬 어, 골든 포레인데요. 위치적으로 보면은 지금 현재 이 동작대로의 이수역에서 칠 호선 라인으로 타고 가다가 예, 정거장에서 보면은 이제 역세권에 이제 한 십 분 정도 걸어서 이 정도 위치가 되고 있고, 여기 보면은 이천이십 년 예, 이월 달에 이제 입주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예, 우선 입지적으로 보면 이 지금 현재 동작구하고 이 서초구가 이 동작대로에 대해서 개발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. 그렇게 하고 또 이수 역세권 개발이 중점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고, 더군다나 방배동과 서초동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오르다 보니까 개발과 옆 동네가 가격이 오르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전반적으로 다 오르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이수역 주변에 있는 사당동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여기는 대부분이 이제 오래된 아파트들이죠. 한 이십 년, 이십오 년 이렇게 된 아파트들인데 이번에 신축으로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쪽 지역은 가격 상승이 충분히 여력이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갖고 계시고, 혹시라도 팔게 된다 그러면 입주하고 한 이 년 내지 삼 년 있다가 파시면 오히려 좋겠다, 이렇게 결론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